요새 어, 넷플릭스에 어, 내가 신이다, 신, 신이 배신한 사람들이라는 다큐멘터리가 아주 핫한데요. 어, 저도 지금 일 화부터 팔 화까지 중에 팔 화째 보고 있습니다. 어, 내용을 보자면 <clears throat> 어, 일 화부터 삼 화는 제이엠에스 그 정명석 씨의 어, 얘기고요. 사 화는 이제 좀 무서운 이제 오대양 사건이고요. 오 화부터 육 화는 아가동산, 김기순 씨의 아가동산, 그다음 칠, 팔 화는 어, 만민중앙교회 어, 이재록 씨, 어, 요런 내용입니다. 다들 이제 어, 왜 사이비 종교에 왜 빠지냐고 그러면서 어, 얘기를 하는데요. 어, 사이비 종교에 빠질 만한 사람들이 빠지는 겁니다. 다 이제 심신이 박약하고 뭐 남을 잘 믿는 사람들이 그런데 좀 의지하고 싶, 싶은 마음에 어, 갔다가 좀 빠지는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사이비 종교 그 사람들 빠지는 사람도 문제지만 일단 그 교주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큰 문제죠. 지금도 이제 사랑제일교회의 뭐 전광훈 목사라던가 이런 사람도 약간 의심되고, 저는 사실 어, 종교가 없습니다. 어, 무교이기 때문에 어, 제 입장에서 보면 뭐 목사도 솔직히 어, 모든 목사가 다 그렇진 않지만 다 돈을 목적으로 하는 어, 그런 목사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고, 뭐 스님들도 마찬가지로 어, 뭐 아우디 타고 다니고 막 벤츠 타고 다니고 뭐 무소유가 아니라 풀소유인 그런 스님도 티비에서도 나왔죠. 뭐 스님들도 그렇고, 또 종교가 뭐 있죠? 무당들도 마찬가지고, 또 뭐 이슬람교 뭐 또 어떤 여러 가지 종교들 다 저는 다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 자신을 믿는 어, 나교를 <laughs> 믿습니다. 나교. 저를 믿는 종교, 뭐 그런 종교는 없죠. 어쨌든 저 스스로를 어, 믿고 어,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뭐 종교 없이도 다 잘 살고, 어, 지금 서른 살 넘었는데 잘 살고 있어요. 뭐 굳이 뭐 하느님, 부처님, 뭐 예수님, 뭐, 뭐 스님, 뭐 알라신 뭐 이런 거 안 따져도 어, 스스로 잘 살 수 있어요. 종교 없어도 어, 된다고 생각하고 저는 저 스스로를 믿고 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주변에서 이제 뭐 그런 거 전도라던가 이런 걸 많이 받아왔죠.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제 뭐 태 뭐지? 학교 끝나고 가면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학생들 어린애들 꼬셔다가 교회 가면 뭐 초코파이 준다, 뭐 맛있는 거 준다 해가지고 가거나 아니면 친구 따라 가거나, 저도 몇 번 갔었는데 먹을 것만 먹고 <laughs> 튀었습니다. 어쨌든 뭐 그러고 군대에서도 마찬가지로 뭐 성당 가면 뭘, 뭘 준다, 불교 가면 뭘 준다, 뭐 햄버거 준다, 피자 준다 해가지고 군대에서는 뭐 어쩔 수 없이 세례까지 어, <laughs> 세 군데 다 돌아다니면서 다 받았었죠.
뭐 저 같은 사람이 있을 거예요. 물론 종교를 가진 사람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뭐 저 새끼는 뭐 종교도 없고 뭐 그러냐, 아니면 뭐, 뭐 세례를 세 군데나 다 돌아가면서 받고 있냐, 뭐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고 뭐 다양합니다. 어쨌든 뭐 종교의 자유는 다 인정하는 편이, 인정하는 게 이제 헌법에 나와 있, 있기 때문에 어, 종교의 자유는 인정하지만 저는 어, 종교를 믿지 않습니다. 저 스스로를 믿고 어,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와 같은 사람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어, 어, 뭐 네이버 댓글에 그 정명석 씨라든가 김기순 씨 관련 기사에 댓글을 보면 뭐 예수쟁이들도 다, 음, 다 똑같다, 뭐 목사도 다 똑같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뭐 스님도 똑같다, 다 모든 종교 다 똑같지 않느냐, 다 이단, 이단이고 뭐 그렇지 않느냐, 아니면 뭐 여태까지 동양 몇천 년 동안, 음, 동양 세계에서 살았는데 고작 천 년 가지고, 천 년도 안 됐죠, 몇백 년, 어, 몇백 년 예수를 믿냐, 그러니까 몇백 년 전파, 전달해 온 지죠. 전파되어 온 지 몇백 년밖에 안 된 그 예수를 뭐 믿고 앉아있냐, 뭐 이런 댓글들도 많이 봤습니다. 뭐 물론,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그런 종교를 믿는 사람들을 다 폄훼하거나 그런 거는 절대 아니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저의 종교관에 대해 말한 거고요. 어, 어, 운동도 신념을 가지고 계속 끝까지 하다 보면, 어, 언젠가는, 어, 몸도 좋아지고 마음도 더 건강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운동을 빡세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운동하기 전에 또 스트레칭 해봐야죠. 스트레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팔하고 어깨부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아, 한번 풀어주고요. 막 뿌두둑 소리가 여전히 나요. 아이고, 뿌두둑 소리가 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썸네일 제목이, 어, 한자를 보면 자신을 믿는 사람이죠. 자신 스스로 자자에다가 몸신, 스스로의 몸을 믿는 사람들, 이런 뜻입니다. <clears throat> 한자를 혹시나 모르는 분 있을까봐 설명해 드렸고요. 어, 잠시만요. 어, 어제 계단에서 조금 발목 삐어가지고 발목을 좀 잘 풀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소리가 좀 남다르죠? 쪼드득 소리, 오. 네, 반대쪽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투, 원투.
예, 손목도 한번 풀어보고요. 앞으로 쭉, 쭉, 옆으로 쭉, 반대로 쭉, 아래로 쭉, 또 앞으로 쭉, 위로 쭉. 아, 네. 허리도 한번 돌려주고, 지금 복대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먼저 목표 몸무게는 어제 칠십사 점 삼이었죠. 오늘 조금 더 내려서 칠십사 킬로그램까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원투 원투. 칠십사 킬로그램면 이제 사 킬로그램만 더 빼면 표준 몸무게가 될 것 같아요. 어느덧 이렇게 백 화째 되면, 어, 칠십 킬로그램, 목표 몸무게 칠십 킬로그램, 어, 되어 있겠죠? 되어 있길 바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운동해 볼게요. 몸도 다 풀어본 것 같고요. 아, 네, 런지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clears throat> 셋, 넷, 다섯, 여섯, <clears throat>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뭐, 엉덩이 쪽도 한번 이렇게 해서 아, 풀어보고요. 이번에는 복근 운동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X자로 하고 앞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clears throat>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아, 소화가 되는 겁니다. 이번엔 <clears throat> 가슴 운동 시작.
열, <clears throat> 열, 네, 스무 번 했고요. 어, 이번엔 스쿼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쭉 펴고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이건 앉았다 일어났다. 아, 이걸 아까 스트레칭 때 했어야 되는데 깜빡했네요. 다리도 한번 풀어줬어야 되는데, 그래서 다리에서 뚜두둑 소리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무릎에서. 무릎도 한번 돌려주고요. 반대쪽. 네, 허리도 한번 돌려주겠습니다. 반대쪽. <clears throat> 네, 이번에 팔굽혀펴기 한 세트 해보도록 할 텐데요. 열두 개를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작. 네, 해봤습니다. 이번에 앉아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허벅지 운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벅지 운동 육십 개 해볼게요. 시, 시작. 열, 스물, 서른, 마흔, 쉰, 예순. 육십 개 해봤고요. 약간 손 좀 씻고, 음, 뭐 맛있는 거 한번 또 먹어볼게요.
아, 원투 원투. 오늘도 유산균과 아, 아, 가리, 가르시니아 먹어보고, 어, 이게 이제 운동에 하고 나서 배변 효과가 있으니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 쉬어가면서, 어, 노가리 노가리 까면서 뭐 맛있는 것도 이런 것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하루 말랭이 레몬 품은 배라는 상품인데요. 음, 배하고 배 구십 퍼센트, 레몬즙 십 퍼센트 들어있다고 합니다. 어, 이거 무슨 맛일까요? 배하고 레몬하고 합한 말랭이입니다. 네, 네, 이렇게 생겼어요. 음, 약간 그 무말랭이 그거랑 비슷한데 배 맛도 나고 레몬 맛도 납니다. 한꺼번에 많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나머지는 나중에 먹고 입안에 있는 것만 먹고 운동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운동 플랭크 해볼 텐데요. 플랭크 일 분 이십 초의 시간을 맞춰보고, 네, 이게 일 분 이십 초 이제 시간 맞추고 있습니다. 플랭크가, 어, 저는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플랭크 하고 팔굽혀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운동하면서 오늘도 알차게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수요일인데 이제 목금만 또 버티면 주말이죠. 여러분들 어, 조금만 더 참으면 이제 주말이에요. 좀 있으면. 그리고 오늘 또 좋은 소식이 있죠. 이제 다음 오월 달에 석가탄신일이 있는데 하필 주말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정부에서 음, 대체 공휴일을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또 부처님, 아까 종교 얘기하다 보니까 또 부처님, 예수님 뭐 얘기했잖아요. 어, 또 종교는 또 차별하면 안 되죠. 부처님 탄신일이 있으면 또 성, 성탄절도 있죠. 성탄절에도 만약에 주말이면 어, 대체 공휴일을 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석가탄신일 또는 성탄절에 대체 공휴일을 하겠다는 정부의 입장, 아주 좋은 어, 입장 같고요. 그리고 또 도로에서 이제 오공삼공이라고 해서 속도 제한이 있었는데 그걸 이제 모두 도심에서도 육십 킬로미터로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어, 사실 이게 당연한 거죠. 쓸데없이 그 북유럽 국가에 음, 오공삼공을 벤치마킹 해가지고 음, 이게 교통 그, 어, 질서를 어지럽히면서 오히려 더 차를 막히게 하고, 어, 그로 인해서 교통 체증만 증가하게 된 정책이었는데, 어, 역시 이번 정부는, 어, 확실히 다릅니다. 또 원희룡 국토부 장관하고, 음, 노동부 장관도 지금 요새 엠지 세대, 엠지 세대라고 하죠. 엠지 세대의 그 육십구 시간, 어, 그 의견을 듣고 또 지금 보완, 보완 작업이 있고요. 어, 하여튼 다 이제 대통령도 지금 일본에 이제 가서, 음, 한일 정상회담 하드, 하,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잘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나라가. 그리고 국민의힘 당 대표와 오늘 이, 어, 찌재명이 또 만났죠. 그래서 이제 국민의힘은 어제 또 포스터를 공개했는데 민주노총을 까는, 어, 포스터를 당당히 공개했고, 또 오늘도 그 간첩, 간첩 얘기를 많이, 어, 뉴스에서 보셨을 거예요. 어, 북한 지령을 받아서 뭐 윤석열 탄핵 집회다 뭐 이런 거, 뭐 미군 철수 집회 뭐 이런 거 다 북한 지령을 통해서, 어, 민주노총이, 어, 기획한 거다라는 게 밝혀졌죠. 역시, 어, 좌파 세력, 그런 민주노총과 손잡고 있는 게 민주당이죠. 역시 좌파들은 다, 음, 다 물갈이 해야 되고 다 깜빵을 보내거나 아니면 그렇게 좋아하는 북한으로 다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 정부 아주 그 간첩 때려잡는 거는, 어, 아주 최고인 것 같아요. 국방하고 외교가 든든해야지 나라죠. 나라다운 나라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물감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플랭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준비 시작! 일 분 이십 초입니다. 이렇게 계속 자세를, 한 자세를 버티는 운동입니다. 아, 흐트러져서는 안 돼요. 여러분도 저 보면서 따라 해보세요. 좀 어렵습니다. 호흡이 중요합니다. 오십 초 남았습니다. 버텨야 됩니다. 버틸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는 나를 믿어. 저는 하나님, 부처님, 예수님 다 안 믿고 저를 믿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이십 초 남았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네, 이제 십 초도 안 남았어요. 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 아. 네, 오늘도 일 분 이십 초를 잘 버텨냈습니다. 역시 스스로를 믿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없습니다. 어, 자신에 대해, 어, 신념이 높아야지 이제 뭐든지 성공할 수 있다는 거를, 어, 요즘 들어 많이 깨닫고 있습니다. 이제 혹자는 왜 이렇게 자존감이 높냐, 뭐 능력에 비해 너무 자존감이 높은 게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일단 자존감은 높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기죽어 있는 것보다 스스로를 믿고 뭐든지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자신감과 자존감을, 어, 기르시기 바랍니다. 남의 이제 시선들, 뭐, 뭐 욕설이나 뭐 충고, 충고도 이제 충고도 간섭이죠. 다 충고나 뭐 조언 이런 거 다 그냥 무시하시고 스스로를 믿고 계속 앞으로 나아가다 보면 언젠가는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진실, 진실된 충고도 있을 수 있죠. 그런 거는 조금, 어, 공감을 하고, 음, 주의 깊게 들어야죠. 경고라던가 이런 것도 이제 제가 엇나갈 수도 있으니까. 네, 다시 팔굽혀펴기, 어, 두 번째 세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아, 네, 열두 개 또 해봤고요. 이번 누워서 하는 운동하기 전에 유연성 앞으로 쭉쭉 펴보겠습니다. 시작. 아, 네, 다리 여기 허벅지가 아픈, 아픈 게 이제 유연성이 없다는 거죠. 이번엔 누워서 아, 다리를 들어 올리는 운동, 복근 운동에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아, 아, 이게 레그킥이라는 동작인데 아, 굉장히 힘듭니다. 이 운동도 역시 땀을 흘려야지 운동이 됩니다. 네, 음, 쫄깃쫄깃하네요. 하루 만에 다 먹을 수 있는 양입니다. 음, 이십 그램이네요. 이십 그램. 그 레몬이 약간 새큼한 그런 맛으로, 음, 맛을 내는 것 같아요. 그 십 퍼센트가 굉장히 크네요. 음, 유통기한 일 년인데 하루 만에 다 먹었네요. <laughs> 네, 이번에는 이제 운동 다 끝났고요. 어, 스트레칭 하면서 이제 체중계 올라가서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스트레칭 마무리로 고양이 자세 합니다. 앞으로 쭉. 고양이하고 강아지 또 다람쥐도 이런 자세를 취해요. 괜히 하는 게 아니죠, 동물들이. 어, 스트레칭이 된다는 뜻입니다. 네, 마무리 스트레칭까지 했습니다. 이번 체중계 올라가서 몸무게 잴 텐데요. 오늘 목표 몸무게는 칠십사 킬로그램입니다. 네, 복대를 풀고 음, 체중계에 올라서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음, 지금 옷을 입은 상태죠? 어, 옷 입고 칠십사 점 이이 킬로그램입니다. 이 정도면 칠십사 킬로그램에 근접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오늘도 저녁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